サモナーズリフトへ よ うこそ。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오늘도 존나 <coughs> 죄송합니다. 잘생겼죠? 자, 오늘 드디어 랭킹 8등 달성했습니다.
ミニオン出撃まであと30 秒。
한 자릿수 랭킹을 달성을 드디어 했고요. 목표는 1등입니다. 자, 8월 중에 한번 찍어볼 거고, 상대팀은 미드랑 이제 야스오랑 에코가 challenger 플레이어고, 저희는 저랑 올라프 challenger고요. 상대도 들어왔나? 들어왔을 것 같은데.
ミニオンが出撃し ました。
저는 근데 계속 못 있죠? 렌즈 없이 들어온 거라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모르나? 강타 쓰게끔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네요. 경험치 놓치나? 아! 놓쳤어요. 경험치 놓쳤다. 두시. 냐.
ファーストブラッ
이 녀석. 오! 오! 버스 타면 되는 건가? 믿고 있어요. 이 녀석. <laughs> 아니, 타워를 두 대나 맞췄는데 딜교환이 이게 말이나 되는, 어? 이게 말이나 되는 교환입니까, 이게? 예? 어떻게 생각해요? 레넥톤 별로 못하니까 쫄지 말라고? 레넥톤이 못하고 잘하고가 별로 상관이 없어. 아니! 아니! 진짜, 씨발. 이게 맞아? 이거 진짜, 씨. 정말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녀석. 냥냥. 야! 아니, 올라프야! 너 진짜 매너가 똥이다. 같이 밀어줘, 그냥. 노텔이야, 노텔. 먹지 마라! 아! 못 먹었어. 너가 먹지 그랬어, 올라프야. 아, 네가 먹었어야지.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야, 친절하다, 레고. 와, 친절, 진짜. 올라프 지금 감동받았을 듯? 뭐야, 이거. 이 새끼 봐라. 이 녀석. 나랑 딜교를 많이 하고 싶겠지. 많이 해야 되거든. 안 하면 결국에 이렇게 파밍 구도로 가면 진짜 비교가 안 돼. 그 영향력이.
정글 캐리각이라고요? 그렇죠. 정글 캐리각이죠. 또 근데 또 이제 또 정글에 또 캐리를 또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또 김이다. 나다 나다 나다. 정글 없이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아니 야, 신지드가 그렇지 뭘 그러면 뭘 더 바라는데? 씨. <laughs> 아니 신지드 중반까지 무난하게 컸으면은 됐지 어? 완전 사기캐인데 중반부터는. 가드 하나 해주고. 에코 어딨지? 윗동선이면 나 죽는데? 죽었나 본데. 살았다. 와, 이걸 살았네. 다행이다. 레넥 노플. 여기서 가면 안 되고 여기서 가야 돼요. 아니야, 내가 살면은 와, 레고님 이걸 사네요. 나이스 나이스 이래야지 씨발 막. 아, 이게 사네. 이지랄. 칭찬하고 뭐 응원해주진 못할 망정. 어? 팍시. 좋고. 에코 불렀나? 야, 이 자식 이 녀석. 허허, 에코님 궁 쓰셔야겠는데요. 까비. 미니언이 한 턴만 빨리 몸 댔으면은 잡았다 저거. 이거 나오죠 이거? 리안들이. Fucking good. 오로롱. 저도 궁 on이에요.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이 녀석.
敵を倒しました。
죽여! 쪼가서 죽여! 띠리링. 오로롱.
敵を倒しました。
어림도 없고요. 어림도 없고요. 배리어 아직 있습니다 저.
敵を倒しました。
어림도 없고요. 어림도 없고요. Fucking good. 뭐냐 이 자식들. 내 칭찬은 안 하고. 와, 궁 쓰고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이기네. 뭘 궁 쓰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이겨요. 다 지금 수많은 생각이 들어간 건데. 아니, 아 진짜 무시해도 유분수지. 뭘 궁 쓰고 왔다 갔다 하면 이겨. 아씨, 흥분하니까 침 나오네. 어이가 없는, 어이가 없네. 신지드 챔피언이 쉽다고요? 뭐 사실 막 어려운 캐릭은 아닌데 어려운 캐릭이에요. 언행 불일치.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
냥냥.
た。あなたのチャンピオンが倒され
죽어라. 보여줘, 올라프! 궁 쓰고 보여줘. 보여줘. 궁 쓰고. 그렇지. 봤냐? 봤냐고! 드리블 봤냐고! 죄송합니다. 포탑이 다 한 거 아니냐고? 아니, 포탑은 원래 가까이 오는 적을 때리는 건 당연한 거고, 어? 뭘 포탑이 다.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야야, 이거 초가스가 궁 쓴다 이거. 와, 다행이다. 뺏겼으면 진짜 난리도 날 뻔. 호로롱? 아. 아이고, 코로나 아닙니다. 신지드 말고 레넥톤을 팠으면 훨씬 쉽지 않았을까요? 아, 뭔 소리예요. 레넥톤은 이미 와와기도 있고 나 눈가루 야도 있고, 어? 안 되죠. 그럼 밥 못 벌어먹고 살아요. 신지드니까 이게, 어? 벌어먹고 살지. <clears throat> 조용히 하세요. 와, 이즈리얼 이렇게 잘하는 거 보소? 야, 좀 하네?
トリプルキル。
어?
クワトラキル。
야, 이건 못 뺏겨, 못 뺏겨! <laughs> 죄송합니다. 서렌 나왔죠?
サモナーが退場。
지지! 야, 이지야! 미안하다, 진짜로.
ビクトリー。
신지. 레넥톤! <laughs> 사실 버스 탔지만. 오케이. 달달하다, 달달해.